어제자 리그 찐텐. 어제자 리그 찐텐?
만들면서 씨발 만들어야지 개새끼야!
개족같네 진짜.
만들면서 칠롤이고 역트 만들면서 여거 먹으면 끝나는 상황이잖아. 라독으로.
<laughs> 이건 뭐야? 우에이야.
와!
랩돼 강아지 뭐야 이건 또. 이분이 올린 거 되게 웃긴 거 많아.
삼억 칠천 대가리 박아! 개새끼가? 응 안돼 블랙홀 이제는 끝이다! 개새끼가? 응? 응? 라이거님? 개새끼가? 넌 그래왔어. 아무 일도 없을 거야. 씨발! 개새끼가 도면 왜 자꾸 같은 자리에서 안 터지냐?
그래서 강아지구나 제목이. 음.
야 천타 먹자. 이 미친 개새끼들아! 와 오바야 오바야 진짜. 이거 개오바지. 무슨 말도 안 되는. 씨발 새끼들아!
<laughs> 아이.
아유 개새끼들 진짜.
<laughs>
야 넷마블 진짜. 야 이거 찾아가서 다 죽여야 돼 개새끼들 진짜. 아이. 어, 야 이거 자산 이거 방법 없냐? 오 나이스. 출발지 이동. 자 그 다음 보겜 들어가야 돼. 이 나와 이 나와야 돼. 우와! 자 출발지 이동 한 번 더. 우와 야 나이스 올림픽. 야 이러면 자산 어떻게 되냐 지금. 와 자산 씨벨 거. 와 얼마 차이도 안 나. 제발 더블 세 번. 나이스! 이겼습니다. 소리 첼로. 이야! <laughs> 마지막에 월급탑에서 성공을 가져갑니다.
헬렌 베시는 뭐야 또.
반갑다 헬레나. 헬레나 악수 한번 하자. 야 인마 사실 너 친구 울두랑 내가 저 오십삼 연승까지 갔는데 헬레나 백 연승 가능하냐? 헬레나 앞으로 한번 잘 부탁하자. 음? 독점맵 잘 좀 부탁할게. 백 연승 찍어보자. 응 꺼져. 어이 씨발 개새끼야! 씨발 새끼야! 아이 족같은 새끼 진짜. 운영자 아들이냐 너? 헬레나 악수 한번 하자.
죄송합니다. 저도 운영자 아들 드립을 했었네요. 존나 웃기네 진짜. 야 잠깐만 여기 구독 좀 해야겠다.
씨발!
여러분들 구독 한번 해주세요. 재밌는 것들 많네요. <laughs>